안녕하세요. 소망맘입니다. 오늘은 메타인지 학습법을 읽어 <laughs> 보았어요. 생각하는 부모가 생각하는 아이를 만든다 해서 리사손 교수님께서 쓰신 어, 책이었는데요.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있고 또 어, 제가 내 스스로 그리고 아이를 바라볼 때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어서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소개예요. 어, 왜 우리가 스스로를 아는 자, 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 저, 적도 알아야 되지만 나 스스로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메타인지가 바로 나 스스로를 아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걸 얼만큼 아는지 그리고 내가 모르고 있는 걸 얼만큼 모르는지 이렇게 나 스스로를 객관화해서 평가할 수 있는 걸 어, 메타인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롤로그는 엄마 근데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laughs> 이렇게 어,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든 학습은 메타인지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걸 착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착각하게 되면 내가 이미 한번 봤기 때문에 괜찮아, 난 다 알고 있어 이렇게 하고 시험을 쳤는데 어, 실수가 잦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메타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첫 번째 챕터는 메타인지를 방해하는 첫 번째 착각, 빠른 길이 좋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책을 관통하는 하나의, 하나의 맥락은 토끼와 거북이 우화였어요. 그래서 토끼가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자만하지 않았더라면, 그러니까 메타인지를 해서 어, 자신에 대해서 바르게 알았더라면 이 게임은 어떻게 됐을까? 그리고 거북이는 어떻게 됐을까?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음, 첫 번째, 메타인지를 방해하는 첫 번째 착각, 빠른 길이 좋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토끼가 난 빠르니까 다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학습 속도가 빠른 아이가 똑똑할까요? 그리고 엄마가 제일 잘 안단다? 이게 자기 과신의 함정이라고 하는데 어, 내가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해도 이게 아닌 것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의 자신감을 위협하는 고정관념의 늪. 그래서 이 내용이 이제 어, 음, 그러니까 빨리 학습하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실험이 있었는데 뭐 사 더하기 오, 삼 더하기 이 뭐 이런 쉬운 문제, 빠-, 빨리 풀 수 있는 문제를 내, 어, 풀었던 실험군과 뭐 삼십이 더하기 뭐 육십 몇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를 풀었던, 어, 실험군과 이제 함께 똑같은 문제에 대해서 시험을 쳤을 때 그거에, 어, 쉬운 문제를 풀었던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빨리 결, 답을 도출했던 사람들, 아이들의 경우에는 이제 답에 도착하는 시간도 길어졌고 포기도 빠르고 뭐 그리고 그런 안 좋은 영향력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상황에서 어려운 걸 피하려고 한다는 게 결국 답이 되진 않는다는 거, 그리고 빨리 학습을 하는 게, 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자, 다음 챕터 투입니다. 메타인지를 방해하는 두 번째 착각, 쉬운 길이 좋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요것도 아까랑 어, 같이 되어 있는데요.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벼락치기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이것도 기억에 남는 테스트가 이제 아이들한테 물었을 때 하루에 한 시간씩 육 일을 공부하는 것과 어, 한 번, 한 번에 여섯 시간을 공부하는 것. 이 공부양, 그러니까 공부양이라니까 어, 공부하는 시간은 동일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의 경우에는 벼락치기를 하는, 그러니까 하루에 여섯 시간 공부하는 거를 선택한 아이들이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단기 기억이랑 장기 기억, 어, 이런 게 있는데, 장기 기억화가 될수록 이제 우리 기억에 오래 남고 이게 잘 저장이 되는 건데, 어, 한 번 학습하는, 그러니까 벼락치기를 하는 경우에는 이게 장기 기억화 되고, 되지 않기 때문에 까먹을 확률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우리나라의 시험의 경우에는 객관식 시험이 많기 때문에 또 더욱 <laughs> 이런 단기 기억으로 해야 되는 그런 시험들이 많은데, 이게, 어, 직접적으로 아이들에게 이 지식을 저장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메타인지 방해하는 세 번째 착각, 실패 없는 길이 좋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가 실패를 하는 경우 있잖아요. 실수를 하거나 뭐 어떤 일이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 그랬을 때 이 실수가 어, 해로운 것인가, 좋지 않은 것인가, 이 실수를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실수, 실수하는 부분에서 이제 그걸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운동화 끈을 묶는 연습. 그래서 엄마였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어른이기 때문에 운동화 끈을 묶는 게 쉽지만 아이들에게는 운동화 끈을 묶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그 작가님의 아이가 운동화 끈을 묶는데 두 시간인가 걸렸나? 그래, 그러니까 계속 연습을 하는데 이게 그래도 해도 해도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엄마는 그거 하는데 두 달이 넘게 걸려서 그걸 완벽하게 하고 빠르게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 또 그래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그리고 얼마나 기억할 것인가? 가 아니라 얼마나 잊어버릴 건가. 그래서 우리 사람, 저도 진짜 옛날에 공부했던 거 하나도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잊어버릴 건가를 생-, 질문을 하고 물어보면 이게 아이들이, 어, 메타인지를 하는데 자기 스스로를 알고 공부 학습을 하는데도 더 도움이 된다고 해요. 챕터 사, 토끼와 거북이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 잡기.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어, 서두르지 않고 아이들에게, 그리고 쉬지 않고 조급함에 대처하는 부모의 자세. 그래서 이렇게 언어가 없는 동물도 메타인지를 사용한다. 이 부분에서도 원숭이 테스트를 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쥐. 그래서 이제 했었던 거, 자기가 아는 거를 조금 더 쉽게 하고 조금 더 빨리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메타인지를 적절하게 잘 사용하면 더욱 창의적으로 그리고 더 전문적으로 어, 이제 학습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챕터 오. 모든 변화는 나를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 첫 번째, 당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당신이다. 부모의 믿음은 최고의 보상이다. 자기 신뢰의 힘, 아이를 지식 전달자로 만들어라. 그래서 티칭 훈련을 어, 하는 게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거든요. 아이의 메타인지를 우선시하는 부모인가? 두려움이 없으면 용기도 없다. 다른 사람은 내 아이의 진정한 실력을 알지 못한다. 결국은 내 아이가 답이다. 이렇게 해서 에필로그는 세상의 모든 거북이들에게 하는 글이었는데요. 전 메타인지 학습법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게, 내 스스로를 알고 우리 아이가 어, 자기 스스로를 알 수 있게끔 질문을 하는 것, 그리, 그리고 이제 내가 어떤 걸 아는지 어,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테스트가 기억에 남는데, 어떤 아이들에게는 어, 단어를 쭉, 단어를 쭉, 그러니까 단어 전체를 어, 보여주고 이걸 암기하는 테스트, 어, 암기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아이들에게는 빈칸을, 그러니까 단어, 다, 단어 하나에 뭐 애플 있으면 A P P L인데 A 땡 P L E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단어를 줬다고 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단어를 줬다고 하는데, 어, 둘 중에서 이제 유추를 해야 되는 그 실험군이 더 그 단어들을 많이 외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이제 missing이 하나 있어도 스스로 유추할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해주고 또 스스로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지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은 메타인지 학습법이었습니다. 안녕!